근무님 d 여러분. 지금 난리가난것 같은데? a t What? w h a 뭐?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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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a t What? <in battle> what? What? <in battle> what?

요요거이방 아니 이 정도면 강이 아니냐고 유속이 장난 아닌데 이렇게 해가지고 졸로 계속 흘러 갑니다 우리 자는 사이 비가 이렇게 많이 왔나? 바람들 39, 이젠 나바아 나서 리아 타요, 이젠 바비고 yung Agos ganyan din, din. Parehas dito. Papunta dun sa may, ano, sa may ilog, sa may labas ng, ano. Wow, ito sa busong pungyong yan. Sa bang tiyo, sa ulat sa kawin. bago na tita. Hanggang dito. Kahit tita, tata din? dito, Holy shit. Nasa second sila. 여러분, 저번에 한번 설명했던 DPWH 부패 사건 있죠? 그역할가 이겁니다. 요즘 아직도 청문회하고 뭐 난리인데. 이야, 심각하네. 떡카스카엘러 빈슨. 사람들이 출근을 못하니까 이거 쇼핑몰 너무 못 열었을 것 같은데. 야, 저 밑에 사이사리는 지금 몇 번째 순환을 겪는 거야? 그나마 여기 파킹해둔 차들은 보에당기진 않았네, 다행히도. 여기 골목에는 공짜 파킹이라서 나중에 차 사면 골목에 주차하면 되겠네 했는데, 이게 아니었네. 사야 사야 용하어 야, 래도 버스가 다니긴 하네. 지마는오동뒤덩이된 쪽이고. 저기이 엄청 깊네. 이쪽은 거의 뭐, 허리까지 온다고 걔는 신나서 뛰어다닌다고 나카탄 음, 타시 정전될 때부터 뭔가 심상치 않 발전기 엄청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수고딩 마킹보얼룸이 요응 아? 나카탄 렙톱 바이러스 여기서는 픽업 차량이요 아야겠 네. 픽업 차량 말고는 늦진 않았네. 저기 보시면 저 아저씨가 물에서 뭐 빼내고 있죠? 저기가 배수로입니다. 배수로 저기 하나밖에 없어 지금. 그러니까 딴 데는 다 막혔구나. 그런가 보네. 인이님 비용 사리에 어디로 아어디로 졌어? 타포스 ang labas n y a n dito nga sa may b a s c o 아. 야, 이빠지겠나 모르겠네. 엄청나다 말 밖에 안 나온다 아. 점심 먹고 도로 다 정상화 됐네요 이게 추가적으로 비가 안 오니까 한 2시간 정도 되니까 물이 다 빠지더라고요 저희는 그럼 식량 보충하러 겠습니다 냉장고에 뭐 야채며 고기며 다 떨어져 가지고 다행히 비가 그쳐서 식량을 장좀 보고 와야겠네 와 근데 여기 적살이 났네. 로빈슨도 그렇고 저희 빌딩도 발전기 돌아가는 소리가 엄청나네요. 어, 나 빨리 가겠다. 어. 아침에 강이 흘러가던 그 도로가 맞냐고 있다. 와 여기 원래 배수 급니다. 닭살 났네. 새벽에 비가 그렇게 많이 왔었나? 저기서 물이 이렇게 막 엄청나게 물살이 엄청 세가지고 이게 다 무너졌네요. 여기 사고도 없는데 여기는 진짜 정전이 음. 정말 자주 일어납니다. 최소한 10번, 15번 정전을 겪은 것 같네요. 다행히 콘도에 발전기가 있어서 불편함은 없었는데. 아니요. 아니요. 바로 아. 크레이 카날로 카날. 바가시고랑 다음에나 넘어가는 쓰레기랑 막 하는 다른. 다. 여기 보니까 물은 빠지긴 하는데 순간적으로 비가 많이 오면 감당을 못해서 못 빠짐 같네요. 뭐뭐 보고 있는 거야 여기 아, 저 물이 나오는구나. 물고기가 있어? 하이 있어. 여기 또 그냥 나봐하이 방금 매기를 본것 같은데 이 저기압 전선이 지나와서 이제 비는 더안올것 같은데 비만 좀 하면 난리네. 맞습니다. 음. 너무 빠르다. 뭐하는야 여기 마사지샵은. 배려 많이, 배려 받고 있어. 이야 무서워요. 무서워서 빨다 어, 너무 평온하고 좋네요, 이 느낌. 어, 예, 고기 괜찮네. 형님 도그 손으로 밥 만져도 되는 겁니까? 이 돼지고기 종류는 밖으로 들어 가닐라 훨씬 맛있더라고요. 맛이나 냄새 자체가 넘사표입니다. 마닐라에서는 좀 돼지 냄새가 많이 나서 진짜 싱싱할 때 아니고 난 사먹는데 여기서는 먼저 사도 괜찮은 치더라고요. 야, 313 싸다. 저희가 지금 사는게 포크리엔코인데 키로당 372닭도사 키로당 247 닭다리는 키로당 234닭 한마리 있네 닭 한마리는 대충 3 0 0배소네 크기는 제 손바닥만 합니다 아 저희 고기는 마트에서 합니다 여기 아니면 저기 페이스 삼성육점 거서 하고 야채만 제레시장에서 합니다 아니 우. 피니 어, 음. 음. 음, 이게 잘 익었으려나? 음. 메 라이프 나 오케이네. 아니, 리 그럼 그다한테 고고라 그랬어. 나, 가 봐. 이가우 다팟 딜이 사 어, 1 1 0입니 아내가 이러는 거 국물이네요. 장보기 완료. 근처에 야채 팔면 야채나 좀 사려고 하는데 아 여기 뭐야? 마법의 공간인데 텐사칼리아 테란팔라디또 마카르토 땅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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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도 있고 당근도 있고 감자도 있고 다 있네요 저기도 있어 아 이정도면 앞으로 야채 사러 멀리 갈 필요 없겠는데 여기 옆에 있는 데가 더 크긴 한데 양파도 금식하고 이런 데는 맛났긴 한거 아닌데 아깐봅시 아니 이 야채는 개수대로 가격을 정하는 심박한 시스템이다 한가닥 한가닥 가격을 매기네요 Ano, 오늘 바다나지시 출근 안 했네요 비가 많이 와서 그랬나 마데 매주? 오, 우 kasi i m a g i 2 5 0 a sa masuli p a r 날씨 좋아진 가봐자디 wow. 카페 미래 여기 누가 맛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봐봤습니다 아이스크림도 파네? 비싸시고 와... 맛있겠다 가격이 좀 세네 상가 저야 딱한 숟갈만 맛보겠습니다 슈가풀이 바닐라 라떼가 있네 좀 찾기 힘든 건데 슈가풀이 없다고 래서 그냥 라떼 시켰습니다 근데 이것도 설탕은 넣지 말라 그래서 우유만 들어갔을 거고 자람자람이 음. 음. 정도면 합격 비만 음. 안 오면 이렇게 평온합니다. 바콜로드가 아, 요즘 페이스북을 보니까 바콜로드 뉴스를 좀 보게 되는데 이 바콜로드 이 시청이나 뭐 바람가 이런 데서 독지 사이클린 이 항생제죠? 그거를 이제 공짜로 나눠준다고 누구든지 와서 이제 증상 있으면 받아가라고 하더라고요. 그 랩토 뭐시기 그거 병 치료하려면 고그 항생제를 먹으면 치료가 됩니다 이게 한국에는 거의 없을 건데 필리핀은 이제 쥐똥 개똥 뭐 하여튼 바이러스가 많아가지고 또 비가 오면 그게 똥물이 다 섞여가지고 꼬마애들 막 수영하고 또 현지인들도 맨발로 다닌 사람 많고 어쨌든 그 병이 좀 많이들 걸립니다 저희 지인 닥터 알리가 그 침수 시즌만 되면 아주 그냥 걱정이더라고요 그 환자가 너무 많다고 어찌 됐든 이제 팝 홀로드 필리핀의 우기도 거의 끝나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가 꽤 덥더라고요. 이제 12월에 또 태풍 비슷한 거 하나 온다고 하는데 아마 그걸 마지막으로 좀더 이상 안 왔으면 좋겠네요. 저희는 그럼 저녁을 먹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비빔밥. 나빴다 누오있낭 바꿔비. 바스타카이단노살렙 어제는 깡콩 넣어서 먹었는데 오늘은 양배추입니다. 아 김밥 너무 맛있더라고요. 중독되겠어. 오. 무슨 맛이야? 왜냐면 작가용 참기름이 맛. 솔직히 이 조합이면 한국의 맛이 납니다. 오. Igoji. Kaya ko kain na everyday ito. Hmm, bang magsawa ka naman. Mm. Masarap din pala chicken ah. Ay, chicken yan eh. Chicken breast. Sa Korea, pag tamad ka luto, mm. lakay mo kahit ano sa left. Tapos... Kasi sa Korea, kasi maraming ban Maraming mm. side dish. Sana mas maraming cucumber. Eh no, may cucumber pa. Sarap In pala cucumber ta, no? Bibili pa.

Bakit may isla? May hito. Ganyan na pag nabaka eh. Hanggang begit kung bakit.